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가 점심에 뭘 먹는지, 역삼이나 선릉역 근처에 맛있는 곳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몇몇 분들이 댓글을 남겨놔 주시는 게 있는데 그거를 참고로 해서 제가 2월부터 이 영상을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늦어졌는데 그만큼 점심시간에 뭘 먹는지 좀 오랫동안 찍어봤고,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메뉴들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메뉴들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이번 영상은 선정스런 점심밥 소개? <laughs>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laughs> 네. 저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한식류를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국밥류를 좋아하고 스파게티나 이런 것들은 진짜 가끔 먹는 거고, 저는 밥이랑 국이랑 이렇게 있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고, 그래서 대부분 한식이 많습니다. 참고하셔서 선릉이나 역삼에 계신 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laughs> 또 직장인들의 낙이 점심 식사잖아요. 점심이라도 맛있게 먹고 하루하루 열심히 직장에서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처럼 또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놔 주시면 제가 보고 <laughs> 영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할게요. 그럼 댓글도 많이 남겨놔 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안녕.
네? 계란이요. 계란 저는 완숙. 반숙 좋아요? 그냥 완숙.
간장 꽃게장만 완숙 들어가요?
네.
네, 준비해드릴게요.
고기. 네.
제가 놔드릴게요.
네. 네. 이게 간장게장이었나?
이게 너무 먹고 싶어.
드세요, 드세요.
비벼보자.
왔다 갔다 해. 아무튼
맛있지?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우리
약간 아이
아이 그런 있잖아.
나 진짜 똑같구나.
응.
그치, 그렇게 생각 안 하지. 그냥 감사하다고 생각하지. 이런 건 되게
삼겹.
여긴 회전율이 빨라. 이제 일하는 이게 그걸 알아, 타이밍을 나 이제 너무 잘 알아서.
그러다가 또 한 번 당할 수도 있어.
어,
아, 왜 그러지?
희한해.
진짜 짜증나는 1% 날려줬더니.
응.
이번 주 주말 금토 또 워크숍 가고. 뭔 놈의 회사 워크숍을 1년에 3번 여자 하나가 사장이래.
응.
근데
여보세요? 아, 그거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점심 식사 중인데, 놓고 하시면 사람이 나올 거예요. 네, 네. 점심 메뉴
뭐야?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쨌든 무너인데 어쨌든 무너가지고 불편해하고.
생각하느냐고 컴퓨터니까 그런다는 그냥
도와주는 게 복잡한 나는 아웃바운드
그것도 그러고 잘 들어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갑자기 사람은 괜찮다고 하고
아, 그러면 약간 나는 원래 이렇게 과거에 있었던 거야.
사람
다시 해? 아, 진짜? 진짜 얼굴 두껍다.
에스프레소? 응. 맛있겠다. 이거 딸기 우유도 맛있겠다. 줄을 여기를 서야 되는구나. 흑임자도 맛있겠다. 여기도 인기 많어. 안 먹어봤죠, 근데? 맛은 괜찮아. 근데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양은 찍어. 응. 카메라를 들고 지갑을 맨날 깜빡하지? <laughs>
지갑보다 중요한.
한 가지만 들고 나오면 된다라는 느낌인가 봐.
네,
제로콜라 맛 똑같죠?
아니?
달라?
콜라랑 완전 달라.
진짜요?
응, 마셔봐.
나는 맛을 잘 못 느끼겠어.
진짜?
응.
오전에도 카톡으로 저 잊으시면 안 돼요.
뭐지?
내가 그 신랑이랑 보는데 강민 그런 사람이 있어.
진짜 다르더라.
응, 진짜 달라. 차돌?
어.
세트지? 이것만 있으면 되지.
사리? 세트? 사리. 김말이 이거 따로 해야 되나?
삶은 계란이랑 김말이.
어, 나 김말이.
두 개면 되겠다.
응.
볶음밥도 먹을래?
하나 먹자. <laughs> 그런 거 너무 안 해.
어. 왜 걔를 넣냐 그냥. 그래, 그러니까 귀찮은 거야.
어, 별로 그런 거 상관 안 해.
이게 아니 자기가 걸리든 뭐하든 제가 잘못된 거야.
어, 이제 좀 많아졌다, 사람. 그래도 그때보단 적다. 그때는 완전 막.
저 뒤에까지.
어.
너 그거 보면서 야 여자애가 미쳤다고 쟤를 만나다니.
아, 어. 끝났어? 그니까.
그리고 다 싸가야 돼, 애들. 애들 그냥 막 또 막 샤워 필터도 챙겨.
집에서 한 밥 느낌? <laughs>
지금도 그 모아서 찍고 있어?
네.
음.
아직 안 만들었어. 좀 많이 모아지면 만들라고.
아직 한참 모자라?
맛있겠다. 여기는 햄이랑 이런 걸 안 넣는 거죠, 따로.
햄?
고기도 없고.
햄 없는 것 같아. 김치가 맛있는 거야, 그냥.
음,
김치볶음밥은 김치만 맛있으면 맛있어.
맞아.
딴 거 안 넣어. 비벼줄게.
네.
도우미. 촬영 도우미.
스텝, 스텝. 알죠. 그 3종 세트. 잘 먹겠습니다.
네. 대주라 그래. 12살인가? 12살 어리구나. 우리 신랑이 39이니까. 근데 우리 신랑이 빠른이야. 근데 친구들은 마음가 달라. 둘이 입장 차이가.
음.
그 오빠는 막 친구들 앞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되게 센 척 하는데 여자한테 내가 또 되냐?
음. 아.
하기 전에 물어봐. 내가 얘기해줘.
어떤 거? 예를 들어서? 뭐 많겠지?
그냥 꼭 있어야 되는 뭐 그런 건 근데 막
오늘 점심은 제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 청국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그 회사 근처 건물의 지하에 있는 식당이고요. 청태사랑이라는 청국장집에 왔습니다. 제가 또 청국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좋은 게 이렇게 생채랑 같이 나와요. 맛있겠다.
탕후.
탕호.
그것 좀 많이 해. 하나 더.
애미안 먹을 거지? 됐어. 오늘은 남편이랑 점심을 같이 먹으러 왔어요. 남편이랑은 마라탕을 좋아해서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같이 점심 먹는 분이 이런 향신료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저는 혼밥하거나 남편이랑 먹을 때 이럴 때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해요. 약간 홍차 맛도 나고 설탕 맛? 설탕물 맛?
어우, 셔.
뭐가 셔? 먹어보자. 밥은 좀 싸. <laughs>
걸렸다.
고기가 좀 밑에 깔아앉아 있어요.